안녕 친구들, 이지쌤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목적어로 to부정사만을 취하는 동사들이 있고요. 두 번째, 동명사만을 취하는 동사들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둘 다 취하는 동사들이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친구들. 자, 어떤 애들이 있냐면 우리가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이에요. 그래서 미래에 희망하고 바라고 계획하는 그런 것들을 to부정사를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Want to, hope to, wish to, desire to, decide to, plan to, promise to, agree to, need to, learn to. 자, 일단 이 정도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들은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오는구나 이거예요. 그래서 뒤에 동명사를 쓰지 않도록 해야 되겠어요. 자, 이 친구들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쓰는 동사 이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미래에 자, 희망적인 아이들, 미래지향적인 친구다 그랬죠. Want to, hope to. 자, 미래에 바라는 친구들. Want to, hope to, wish to, desire to. 그리고 decide to, 미래에 결정하고, plan to, 계획 세우고, promise to, 약속하고, agree to, 동의하고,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고, learn to, 배우고. 이런 친구들이 우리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친구들이에요. 자, 집에서 want to, hope to, wish to 이렇게 따라 말해보세요. 자, 두 번째 우리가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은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요? 자, 우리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애들 크게 한번 볼까요? 자, 뭐가 보이죠? 메가패스. 다시 한번 메가패스. 자, 우리가 메가패스 이걸로 한번 외워볼게요. 자, M이 뭐냐면 minding. 자, 우리 mind는 꺼리다 이런 뜻이에요. minding.
Enjoying 즐기다 enjoy, give upping, give upping 포기하다 give upping, avoiding, avoiding 피하다 avoiding. 그 다음에 postponing, postponing 미루다, 일정을 미루다. Admitting, admitting. Admit은요, 잘못을 시인하다, 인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stopping, stopping, 그리고 suggesting, suggesting. 이런 친구들이 우리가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구나 이랬어요. 자, 우리가 동명사는요, 조금 to부정사는 좀 미래지향적에서 희망차고 좀 긍정적인 친구들이 많았다면 동명사는 부정적인 친구들이 좀 많아요. 꺼리고, 포기하고, 피하고, 미루고, 멈추고 이런 친구들이 ing을 쓰는구나. 이 밖에도 자, 몇 가지만 더 알아볼게요. Finishing, finishing. 자, finish 끝마치다. Denying, denying. Deny는 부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얘도 부정적인 친구네요. Denying, quitting, quitting, quit 그만두다. 얘도 우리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친구들이에요. 자, 그러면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친구들을 알아봤고요. 자, 우리 세 번째 둘 다 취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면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와도 되고 동명사가 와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두 가지를 또 나뉠 수가 있어요. 자, 둘 다 했을 때 의미 차이가 없는 친구가 있고요. 의미 차이가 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구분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의미 차이가 없는 친구들 먼저 정리해 볼까요? Begin, start, like, continue, love, prefer, hate. 자, 우리 이 친구들은 뒤에 to부정사를 써도 동명사를 써도 의미 차이가 없어요. 한마디로 서로 호환이 가능하다 이랬어요. 자, 얘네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지금 친구들끼리도 그래요. 처음에 서로 이렇게 시작하고 like 좋아하다가 좋아하는 감정이 계속되다 보면 love love 사랑하게 되죠. 뭐 연인 간에도. 그러다 보면 prefer 한쪽이 더 좋아하게 되고 그러다 싸우게 되면 hate 싫어하더라. 이렇게 뭐 연애 스토리 혹은 친구들 간의 스토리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가 의미 차이가 나는 친구들 알아볼게요. 자, 의미 차이가 나는 경우 첫 번째 remember. 자, remember 기억하다. 이거의 반대말 forget. 자, 우리가 remember랑 forget을 한 세트로 묶어서요. 뒤에 to부정사가 올 때와 동명사 올 때가 차이가 나더라 이랬어요. 자, 우리가 앞에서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remember나 forget 뒤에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미래 의미예요. 그래서 미래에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잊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반대로 우리가 동명사를 쓰면 과거예요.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잊다. 이렇게 의미가 달라져요. 자, 우리가 두 번째는요, try. 자, 우리 try도 to do를 쓰냐, 동명사를 쓰냐가 의미가 달라져요. 자, try to do. Try to do는 열심히 노력하는 거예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이게 try to do예요. to부정사를 쓰면. 자, 반면에 ing은요. Ing. 이거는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그래서 한번 해보다 라는 의미예요. Trying은. 그리고 자, 우리 세 번째 stop. 자, 물론 여기에서 stop은 to부정사가 목적어는 아니에요. 이때 to부정사, stop 뒤에 to부정사를 쓰면 우리가 이때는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라고 해서 이때 to부정사는 부사 목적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사 목적. 자, 그 다음에 stop ing. 자, 이때 ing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그래서 stop 다음에 ing을 써서 우리가 동명사의 표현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집에서 꼭 복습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